안녕하세요. 알쓰리게러지입니다. 오늘은 뉴라이즈 22년식 개인택시 차량이에요. 지금 전방 센서, 지금 센서 자리가 없죠? 전방 센서, 그 다음 BSD, ASCC, 이렇게 BSD, 전자파킹까지. 지금 현재 풋브레이크입니다. 요거를 전자파킹을 바꾸고요. 지금 센서도 요거인가 오토 홀드까지 다 들어가겠죠? 그 다음에 요것도 없어지고요. 여기는 ASCC가 들어가니까 스마트 브레이크 BSD까지. 이렇게 부품입니다. 많죠? 이 많은 게 시공이 되고요. 지금 현재 중고하고 신품까지 같이 해갖고 EPB까지 해갖고 시공을 하려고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자, 그럼 작업을 진행해 볼까요? 이렇게 ASCC, 이렇게 순정 와이어링. 그러니까 저희는 이 통배선을 써요. 그러니까 순정 그대로 배선을. 그래야지 배선 쓰는데 방수섬이라나 이런 문제가 없게, 하자 없게 갖고 순정 그대로를 사용한다. 이렇게 전방 센서는 이렇게 가공을 이렇게 해드려 갖고 가공해 갖고 이렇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배선을 해갖고 조립을 완료를 하겠습니다. 이거는 범퍼에 있는 것은 가공이고 뭐 그릴 교체하지 않고 이렇게 의뢰를 해드려서 이렇게 최대한으로 해서 잘 해드렸습니다. 스마트 크루즈 스위치도 교체를 해야 되고요. 지금 이번은 뭐냐면 오토라이트를 위해서 여기 없습니다. 저기 두 가지만 하면 됩니다. 교체해 볼게요. 이번에는 오토라이트 센서니까 여기 보면 여기 오토라고 돼 있죠. 그리고 일단은 공조기가 수동이기 때문에 수동은 요걸로 이렇게 교체해 주시면 됩니다. 요 두 개만 이렇게 교체를 해 주시면 라이트가 어두울 때 라이트가 켜지고 밝을 때 라이트가 꺼집니다. 그런 거를 해주기 위해서 오토 라이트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장착을 해줍니다. 한번 해볼게요. 예, 이제는 뭐 다른 건 이제 다 끝났고 이제 EPB만 시공하시면 스마트 크루즈가 완성이 되고요. 거기에 추가로 BSD까지 순정 부품을 시공하고요. 그 다음에 룸미러 블랙박스인가요? 그것도 시공을 해야 되니까 많이 시간 걸립니다. 자, 그럼 하나씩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것도 교체해야죠. 요거는 일반 브레이크 타입이요. 케이블 타입으로 돼갖고 이제 ABS, EPB, ABS 캘리퍼로 교체를 하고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 같이 다 진행합니다. 와이어링 BSD예요. BSD wiring도 이렇게 커넥터로 별도로 만들지 않고 순정 옵션에 맞는 와이어링을 이렇게 교체해 줍니다. 얘하고는 차원이 달라요. 이렇게 개수가 적죠? 얘는 개수가 많아요. 옵션에 맞게끔. 그럼 교체할게요. 이제는 다 완료가 된 것 같고요. 지금 현재 이제 BSD 배선 작업과 미등 배선 작업, 룸미러 블랙박스만 하고 나머지는 다 된 것 같습니다. EPB까지 이렇게 전방 센서 EPB까지 다 했고요. 오토라이트까지 이렇게 다 했습니다. 오토라이트까지 보시죠? 오토 안으로 들어오고 꺼지고 오토라이트까지 완료를 했고 나머지 코딩으로 해서 정리하고 주행까지 가보겠습니다. 뉴라이즈 22년식 개인 택시입니다. 옵션이 없는 관계로 차 출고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사실상. 근데 키로수는 엄청 많고, 순정 BSD 후측방이죠. 그 다음에 전자파킹 풋등 이렇게 전자파킹 여기에, 그 다음에 LKAS 기능을 넣었어요. 그러니까 smart cruise, advanced smart cruise까지 넣었고요. 그리고 전방 센서 여기 보면 오토라이트 기능까지 넣었습니다. 한번 볼까요? 이렇게 들어오죠?
녹화를 시작합니다. 주차 중 충격 녹화 두 번이 있습니다.
LKAS가 들어왔죠? 그리고 주행 조향 보조 시스템까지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주행 조향 보시고, 그 다음에 룸미러 블랙박스까지 했어요. 지금 주행 조향해서 들어가시면 이렇게 운전자 주의, 긴급 제동, 전방측, 후측방 접근 이것까지 다 활성화 시켰어요. 이렇게 됐으니까 이제 주행을 한번 나가야죠. 나가기 전에 한번 전방 오토라이트는 이렇게, 그쵸? 이렇게. 그리고 풋등까지 해야 돼서, 풋등, 이게 풋등 뭐냐면요, 실내 이게 없어요. 옵션이 없어. 이렇게 들어오죠. 이렇게. 그래서 오토라이트에서 야간에만 이렇게 실내에서 손님들이 어둡다고 해서 요걸 해드렸어요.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전방 센서, 주차 보조, 주차 센서죠. 이게 전방 센서 이렇게 들어옵니다. 보시죠? 요거. 근데 커튼은 안 했어요. 그리고 요것도 없는 거예요. 요걸로 해서 모드 변경은 되는 거고, 요거 전방 센서 두 개 나고 풀옵션 저기로 했어요. 저렇게 다 들어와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이렇게 됐죠? 이렇게 해서 한번 주행 한번 나가 볼게요. LKAS가 정상적으로 작동되는지 한번 나가보고서 주행 한번 보겠습니다. 룸밀러 하이패스, 이거 매우 좋습니다. 지금 이것까지 시동을 했는데, 아우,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뭐냐면은 지금 BSD 경고등이 적절히 울리는지 확인하는 겁니다. 이렇게 정상적으로 울리는 거, 정상 작동을 확인하였습니다.
약 500m 전방에 속도 위반 단속 구간.